북상하는 제오 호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충청 이남 지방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수도권과 강원도에도 밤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많겠으니 빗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에는 매우 많은 양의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상하는 제오 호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태풍 다나스는 내일 새벽 제주도 서쪽 해상을 지나 오전에는 전남 해안 지역에 상륙하겠고 남부지방을 관통하여 밤에는 동해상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모레 오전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에는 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에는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전라도 및 경상도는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면서 산사태나 토사 유출, 침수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에는 태풍 다나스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전국에 내리던 비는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다음 주 수요일에는 전국에 한 차례 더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대부분 지역에 태풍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면서 큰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